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특별히 복음을 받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이 세상의 여러 가지 학문과 또 이단의 가르침들 속에서 어떻게 하면 바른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가, 바른 믿음을 지키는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에 대해서 한 번 더 강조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장 십육 절에서는요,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이제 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뿌리를 내려가려고 하던 차에 그들을 미혹하는 여러 가지 율법 조항이나 또는 유대교적 사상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가르칩니다. 십육 절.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그 말은 누구도 너희를 업신여기거나 혹은 미혹하지 못하도록, 조롱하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견고한 반석에 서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서는요, 그 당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잘못된 길로 인도하고 가르쳤던 잘못된 가르침들에 대해서 특별히 율법주의자들에 대해서 경계를 하면서 가르친 말씀입니다. 십칠 절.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십팔 절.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가장하고 십구 절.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장래일의 그림자란 말은 율법의 여러 가지 의식들을 말하죠. 그 당시 유대교인들은 성도들에게까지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까지도 율법의 의식을 행해야 된다고 강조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에 대해서 더 이상 의식하지 말고 그런 일에 미혹되지 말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 끝절까지 해서 사도 바울은 그런 유대교인들이 말하고 가르치려고 하는 율법주의, 율법의 조항들은 그리고 그들과의 변론이나 가르침이 조금도 신앙의 유익이 없다고 강조합니다. 이십 절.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이십일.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십이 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십삼 절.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다. 다르게 말하면 율법적 의식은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형식적인 것 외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유익이 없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생명을 살린다고 하는 중요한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그 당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신앙적 미혹과 또 가르침을 주었던 이단적 사상 혹은 유대교적 율법주의적 사상에 대해서 경계하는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믿음으로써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아래서 뿌리를 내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이단적 사상, 유대교적 사상으로 말미암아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율법적 사상이나 의식에 매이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어떤 것도 우리에게는 생명을 줄 수도 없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도 없지만 사람이 만들어낸 여러 가지 학문이나 심지어는 신학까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방해가 될 수 있고요. 조금도 유익이 없는 일에 우리가 붙잡혀서 시간을 낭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논쟁을 피하라는 말씀을 참 여러 번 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믿는 것이지 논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복음 안에서 견고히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어떤 것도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할 수 없고 영생에 이르게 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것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여전히 이 땅에 존재하고 있으므로 우리에게 분별력을 허락하시고 바른 복음에 서도록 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무런 가치 없는 유익이 없는 논쟁에 휘말리지 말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을 믿는 믿음에 뿌리를 내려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